제가 운영하는 매장은 지금 보시면은 어, 여기 이제 곱창집이고요. 먼저 갈비집까지, 네, 이렇게 매장 세 개가 붙어 있어서 세 곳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가게를 소개해주겠다며 발을 디딘 곳은 모두 문래동.
어, 지금 제가 여섯 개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아까 첫 번째 매장인 닭 특수부위 구이집이랑 그리고 돼지 갈비집도 하고 있고요. 소곱창 전문점도 하고 있고, 그리고 한국식 주점, 그리고 일본식 주점, 그리고 철판 닭갈비랑 부대찌개를 판매하는 브랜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전부 다 문래동 안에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거는
덕분에 좋은 점이 하나 있다는데요.
안녕.
도보로 걸어서 가게 점검이 다 가능하다는 점이죠.
아직 오픈 준비 중이라서 네. 네. 한숨 자고 일어난 직원이고요. 밥 먹었어? 아이, 이제 먹는구나. 네, 그러면 먼저 을 잠깐 봤으니까 또 다른 매장 가서 네, 오픈 준비 잘하고 있는지 네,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갈비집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점장님은요? 아, 뒤에? 알겠습니다.
닭구이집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갈비집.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 가게를 운영하기에 직원들의 도움은 필수인데요.
네, 갈비집의 에이스, 네, 차기 에이스.
뒤에서 고생하는 직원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는 성민 씨.
네, 갈비집 점장, 네, 지금 열심히 초벌을 하고 있고요. 네.
직원 소개까지 마치고 갈비집의 통로를 통해 어디론가 갑니다.
이렇게 곱창집이랑 주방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가게인 돼지갈비집. 호불호 없는 메뉴 갈비답게 손님이 북적북적한데요. 외국인 손님의 입맛까지 사로잡았네요. 역시 갈비는 손으로 잡고 먹어야죠.
네, 여기는 이제 담양식 돼지갈비 전문점을 만들었는데 아예 주방에서 다 숯불로 구운 걸 내는 방식을 찾다 보니까 담양이라는 지역에서 만든, 요즘 이제 석갈비라고도 많이 하시는데, 원래 제가 어린 시절 먹던 갈비집이 이런 방식으로 내줬거든요. 그래서 저의 어린 시절 그런 추억과 그리고 시스템적인 걸 다 같이 좀 융합시킨 그런 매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곱창 가게입니다. 젊은 느낌이 물씬 났던 닭구이집, 갈비집과는 다른 분위기인데요.
여기는 이제 제가 가장 최근에 오픈한 매장인데, 사실 이 매장을 기획하게 된 계기는 좀 문래동에 새로운 식당들이 많이 생기면서 정작 철공소 사장님들이 좀 편하게 한잔하실 공간이 없어졌거든요. 그래서 좀 이제 이런 철공소 사장님들도 편하게 오시고, 이제 제가 아무래도 닭고기랑 갈비를 하다 보니까 소고기를 하면 좋은데 또 그렇다고 한우로 하기에는 가격대가 너무 높아져서 이제 이런 곱창집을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밴드 할 때랑 지금 현재랑 어떤 게 더 행복하고 좋으세요?
네. 음, 뭐 물론 밴드 생활을 할 때에도 이제 제가 만족감이 있었지만, 사실 그때 제가 가진 만족감은 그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 개인의 만족감이 좀 더 컸거든요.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매장을 할 때에는 이 매장을 같이 꾸려나가는 멤버들이 사실 밴드를 할 때 멤버들보다 많잖아요. 그래서 그 멤버들과 뭐 이번 달에 원하는 매출, 아니면 이번 달에 우리가 원했던 서비스, 이번 달에 원했던 뭐 새로운 신메뉴에 대한 맛, 이런 걸 같이 공통적으로 좀 달성하는 게 좀 더 저는 보람을 느낀다고 해야 할까요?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식당을 운영하는 게 어떻게 보면 제가 좀 늦게 알게 된 저의 천직이 아니었나, 네, 라고 생각합니다.
혼자가 아닌 모두의 만족을 깨달았다는 성민 씨. 그래서일까요? 성민 씨는 가게 운영 말고도 바쁜 일이 많습니다.
네, 오늘은 원래 쉬는 날인데 좀 일정이 있어서 다시 문래동으로 나왔습니다. 네, 오늘 이제 제가 좀 좋아하는 후배가 이 동네에 대해서 좀 뭔가 좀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는지 저한테 좀 그런 도움을 요청을 하더라고요.
아끼는 후배의 요청에 귀한 휴일에도 집을 박차고 나온 성민 씨.
네, 아직 후배가 안 온 것 같으니까 앉아서 기다릴게요.
이른 시간에 지금 가게 나오셨어요.
네, 맞아요.
근데 어떤 일로 나오신 거죠?
아, 사실 오늘 친한 후배가 문래동에서 좀 뭔가를 해보고 싶다고 해서 그 이제 후배랑 같이 상권 분석을 좀 도와주려고 나왔습니다.
그 대표님께서는 상권 분석을 전문적으로 좀 하시잖아요.
네. 어, 그쵸. 사실 뭐 제가 따로 공부한 건 아닌데, 이제 이 동네를 제가 워낙 잘 알고 있으니까 사실 웬만한 상권 분석 전문가보다 제가 훨씬 잘 알죠.
그 후배가 아직 안 왔나요?
네, 아, 이게 사실 부탁한 사람이 먼저 와야 되는데 <laughs> 네, 아직 안 왔더라고요. 네.
원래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이죠?
아, 아, 지금 몇 시야?
아, 앞에서 차 너무 많이 막혀갖고.
그래?
예.
이, 이제 막 자다 온 느낌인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 앞에 영등포역에서 차가 너무 많이 막혀.
어, 뭐냐, 밥은 먹었어?
파 아직 못 먹었어요.
왜?
형이 사주셔야지.
그래, 니, 니가 부탁하는 입장 아니야 오늘? 어? 상권 봐달라고?
좀 맛있는 것도 같이 먹고.
아, 그치. 그래, 아, 이 동네 쉽지 않은데. 그러면 뭐 생각한 업종이나 이런 건 있어?
저는 일- 지금 일단은 술집 이 차 집으로 생각은 하고 있죠.
그치.
네.
뭐냐, 그 메인 주종은?
어, 솔직히 아직 그것까지는 다 잡아놓진 않았어요. 그래갖고 좀 보고 여기에서 뭐 어떤 음식점 있는지 하고 조금 안 겹치는 쪽으로 한번 좀 보려고.
그치, 여기도 사실 딴 데랑 마찬가지로 일본식 술집 너무 많고, 그리고 한식 주점들도 몇 개 있긴 한데 뭐 그쪽으로 자신 있으면 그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나는 개인적으로 약간 양식에 소주 파는
네. 음,
음, 파스타에 소주 파는 컨셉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 왜냐면 요리야 뭐 워낙 잘 하니까.
네.
왜냐면 제가 직장 생활을 다니면서 거의 한 삼 년, 사 년 넘게 문래동에 있는 식당을 주로 리뷰를 했었고요. 그러면서 제가 매일같이 사실 문래동의 골목골목을 다 돌아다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입지에는 어떤 식당이 들어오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왜 안 들어오지? 어, 여기에는 이런 게 있으면은 정말 잘 될 것 같은데 왜 없을까를 계속 고민을 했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문래동에서 가장 넓은 도로 중에 하나인데, 이제 나도 여기에서 일 차집 세 개를 하고, 그래서 사실 지금은 이제
네.
메인 거리에 가게를 두고 있는 만큼 거리 사정엔 빠삭합니다.
이 길이 약간 메인 도로가, 그리고 원래는 저쪽 사거리에서 좀 뚝 끊기는데 지금은 이제 저쪽 사거리를 넘어서까지 확장이 된 상태고, 저쪽은 좀 술집이 많고 이쪽은 일 차 집이 많아요.
네. 음, 형님 하시는 그 포차 그런 그런 느낌도 되게 좋던데.
음. 음.
이렇게, 예.
아, 그치.
그러니까 평수도 되게 괜찮고.
그, 맞아.
어때요? 여기는 메인을 만약에 이 층으로 가져가면은.
이 층이면은 지금 저기를 부동산에 물어봐야 되긴 한데, 여기 다방 있던 자리가 지금 나갔거든.
네. 네. 네.
지금 여기는 다방이
전에 있던 업종까지 파악해서 평수와 입지까지 자세히 알려주니 든든하네요.
여기도 꽤 넓을 거야. 아마 서른 평이 넘고. 근데 난 여기도 이 층에 하면 괜찮을 것 같은 게 면이 되게 좋아서 여기다 좀 간판을 크게 달고 하면 이 층의 약점을 좀 가릴 수가 있죠.
네. 음.
왜냐면 여기 코너 자리에 완전 딱 이렇게 정면으로 바로 간판을 되게 크게 달 수 있으니까.
네.
그 상권을 분석할 때 보통 지도로만 보시는 분도 많고요. 요즘에는 그 상권의 매출을 볼 수 있는 것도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렇게 지도로만 보거나 매출로만 보면 사실 안 보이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 지도상에서는 굉장히 넓은 길처럼 보이는데 불법 주차된 차량이 너무 많아서 네, 오히려 그 길목이 사람들이 정말 좀 기피하는 길목일 수도 있고요. 저는 무조건 발로 뛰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것도 한 번만 가서는 안 되고 월화수목 금토일, 이게 만약에 가능하다면 한 두 계절 정도 여름과 가을 아니면 겨울과 봄. 왜냐면 가을과 봄이 이제 외식업계에서는 점점 매출이 올라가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잘 되는 시기, 비수기를 같이 좀 넓은 기간을 두고 좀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도 아직 컨셉을 이렇게 완벽히 잡진 못해갖고.
한 번만 살펴보는 것으로는 목을 살펴보기엔 부족하다는데요.
여기에도 일본식 술집이
특히 문래동은 홍대나 성수 같은 상권과 특징이 많이 달라 보는 관점을 다르게 해야 한다는 성민 씨의 지론.
또 문래동의 특징이 뭐냐면 이 문래동의 특징이
네.
대로변보다 이런 골목골목에 있는 데가 훨씬 좀 사람들이 더 많이들 좋아하는 느낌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보통 이제 다른 데는 대로변이 A급 입지고 그 이면도로로 들어가면 이제 뭐 B급, C급으로 나눠 있잖아.
네.
근데 문래동은 오히려 대로변이 B급, C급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고 이런 골목길에 있는 데가 A급.
음, 아,
사람들이 저런 대로변을 걸어다니는 것보다 문래동은 이렇게 골목골목을 좀
네. 근데 골목이, 골목이 이쁘긴 하네요.
음, 탐방하는 느낌으로 많이 다니거든.
네, 이것저것.
확실히 이런 골목골목에 있는
문래동은 대로변에 있는 가게보다 구석구석에 숨어있는 가게를 찾는 매력이 있다고 합니다.
와인은 되게 싸게
그 포인트를 잡는 가게가 성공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파는 데도 있고, 보면은 여기는 좀 이렇게 큼직큼직한 것보다는 다 좀 약간 조그만해.
네.
여기도 한, 음, 한 열 평 조금 넘을 거고, 열 평이 안 될 수도 있어.
아기, 아기자기하게.
음. 그리고 저 안에 있는 매장들도 뭐 스무 평 전후.
음,
음.
여기를 얼마나 돌아다녔길래 이렇게 잘.
여기를 제가 한 삼백 군데 넘게 리뷰를 했으니까요. 저도 한 천 번은 왔다 갔다 하지 않았을까? 네.
아, 이렇게 종종 이렇게 컨설팅 받으러 오는 분들이 계세요?
어, 네, 문래동 쪽에 오시는 분들이 사실 저를 제일 먼저 찾고요. 예. 아무래도 제가 좀 이쪽에 대해서 좀 그래도 지역에 대한 파악이 돼 있으니까, 예, 저한테 좀 많이 물어보는 편입니다.
그래서 우리 후배님도 그, 그런 점 때문에
네. 네, 아무래도 형님이 제일 잘 알고 계실 거니까 동네 상황이나 뭐 상권이나 이런 거.
음.
그래서 오늘 좀 도움 받고자 해갖고 시간 내달라고 부탁을 했죠.
비용을 좀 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저는 술도 얻어먹고 갈 생각이라. <laughs>
여기 그러면 이런 건물, 뭐 꼬마 빌딩 하나 들어올 텐데.
돈을 주고도 얻지 못할 지식을 성민 씨는 아낌없이 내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들어가는 것도 좋지 않아요?